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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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혼족의 제왕에서 주관하는 보통 사람들의 로망 실현 프로젝트의 첫 번째 주자로 함께하게 되었다. 주제는 독립출판으로 나만의 책 만들기. 보통 사람이라는 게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걸까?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.
앞에 있는 것처럼 잘 못 들었습니다라는 책이랑 가 적같아요.
그저 평범한 삶 속에서 찾은 나만의 특별한 일상을 나만의 방법으로 꾸준히 기록해왔을 뿐인데
어떻게 시작해야 되지? 이걸 내가 하고는 싶은데 감을 못 잡고 있으니까 보통 시작을 못 하시더라고요.
그 기록물들이 모여 한 권의 책이 되었다.
이게 저는 정말 이게 제일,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그 책 덕분에 이렇게 남들 앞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도 했고.
솔직히 여섯 가지 아까 독립출판 여섯
그날 나는 집에 돌아가자마자 일기를 썼다. 쓱싹쓱싹. 내일도 오늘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일상이겠지만 그래도 내 삶에서 쓰고 그리고 찍는 것만큼은 꾸준하게 열심히 하자고. 일기 끝! 며칠 뒤 연남동에 놀러오신 동생님.